나를 살찌게 하는 호르몬과 나를 날씬하게 하는 호르몬이 있다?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이라면 원리를 꼭 알아야지만 성공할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다이어터라면 꼭 알아야 하는 두 가지 호르몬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는 것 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응원하는 러브에코입니다. 그동안 제 영상을 쭉 봐오신 분이라면 아마도 인슐린에 대해서는 여러 번 들어보셨을 텐데요. 인슐린은 지방 저장 호르몬이라는 별명을 가진 만큼 우리 몸에 저장하는 역할을 하는 호르몬입니다. 저장이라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음식을 섭취하지 않을 때를 대비해서 우리 몸에 글리코겐의 형태로 탄수화물을 저장하는 역할도 하고요. 그리고 근육을 늘릴 수 있는 역할도 할 수 있고, 또한 지방까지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원치 않는 지방 저장을 막기 위해 인슐린 분비를 최소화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많이 볼 수 있는 것인데요. 결국 인슐린은 우리 몸에 플러스 역할을 하는 호르몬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돈을 벌 때 돈이 계속 계속 들어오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저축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 몸의 생존 메커니즘을 생각해 본다면 인슐린은 바로 이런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슐린은 우리 생존에 정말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과거에는 지금과 같이 풍부한 식량이 없었기 때문에 그때그때 에너지를 위해서 섭취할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은 물론 가능하지만요. 그래서 이 인슐린이 우리가 음식을 늘 섭취하지 않아도 어, 생존할 수 있도록 우리 몸의 지방과 그리고 탄수화물을 저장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고마운 인슐린이 어, 음식이 풍부한 현대 사회에서는 오히려 좋지 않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인슐린이 없다면 지방을 저장할 수 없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당뇨병, 제이형 당뇨병과 달리 제일형 당뇨병을 가진 환자는 췌장에서 인슐린 분비가 원활하게 되지 않기 때문에 정말 살찌기 힘들고 말라가는 병이에요. 지방으로 저장되지 않고 포도당이 혈액에 끈끈하게 남아있어서 어, 여러 가지 안 좋은 질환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형 당뇨병 환자는 주사로 인슐린을 주입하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사진은 어, 제일형 당뇨병 환자가 천구백이십 년에 치료 전 모습, 즉 인슐린이 없기 때문에 지방을 저장하지 못하는 상황이죠. 이게 치료 전 모습이고 인슐린 치료를 인슐린을 주입받았을 때 변화된 모습입니다. 체중이 많이 증가했죠. 그만큼 인슐린이 있어야지 지방을 저장하게 되는 것이고, 만약에 인슐린이 없다면 혈액 속에 당분이 남아있기 때문에 건강에 치명적이죠. 그래서 인슐린은 정말로 좋은 역할을 하지만 결국은 우리가 체중 감량을 위해서라면 어, 이 인슐린 분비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그 방법은 제가 어, 영상 뒷부분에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반대로 우리가 돈을 벌어서 저축을 하는 원리와 달리 또 소비를 할 때도 있는 거죠. 저축과 소비가 <laughs> 원활하게 밸런스가 되면은 계속 우리는 제로 베이스가 될 거고, 또 저축하는 것보다 소비가 많으면 당연히 우리 통장 잔고는 줄어들겠죠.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이 인슐린 호르몬이 자꾸만 저장을 하면은 우리가 점점점 뚱뚱해지는 거고, 우리 몸은 어, 또 이 반대의 호르몬이 있어요. 인슐린과 이 반대의 호르몬이 우세한 환경이 되면 체중 감량을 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의 체지방을 소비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 반대의 작용, 우리가 체지방을 소비하기 위해서는 어떤 호르몬을 우리가 알아야 할까요? 바로 그 이름은 글루카곤인데요. 글루카곤은 이화작용, 즉 연소를 하는 작용을 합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마이너스 호르몬이라고 기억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글루카곤은 플러스 호르몬, 우리 몸에 저장을 하는 인슐린과는 정반대의 호르몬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우리 몸을 통장 잔고처럼 불리고 싶지 않기 때문에 사실 현대에는 글루카곤을 활성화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겠죠. 글루카곤의 작용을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인슐린과 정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음식을 먹지 않을 때를 대비해서 탄수화물을 저장하는 형태인 글리코겐, 글리코겐을 분해해서 어, 앞서 인슐린은 글리코겐을 합성해서 저장하는 역할을 하고요. 글루카곤은 글리코겐을 분해해서 혈액 속에 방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결국 어, 우리가 음식을 먹지 않았을 때 글리코겐을 혈액 속에 방출해서 포도당을 혈액 속에 내보내고 그 포도당을 세포에서 에너지원으로 쓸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 우리가 체지방을 에너지로 쓸 수 있도록 체지방을 산화, 체지방을 분해하기 시작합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죠. 자, 그러면 다른 호르몬은 우리가 어, 호르몬 밸런스가 깨진다던가 이랬을 때 우리의 의지로 간단하게 이렇게 맞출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글루카곤과 인슐린은 우리의 의지, 우리의 선택만으로도 충분히 up and down을 시킬 수 있어요. 약간 시소와 같아서 인슐린이 우세한 환경을 만들면 글루카곤이 다운되고 글루카곤이 up되면 인슐린이 다운되는 논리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결국 인슐린이 적게 분비되고 글루카곤이 많이 분비되는 환경을 만들어야지 우리가 어, 체지방을 원활히 태울 수 있고 날씬한 몸으로 어, 갈 수 있는 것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인슐린 분비를 최소화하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중 탄수화물이 인슐린 분비를 가장 높게 하고 단백질은 상황에 따라 다르고 단백질의 종류에 따라서도 다른데 어, 중간 정도라고 우선 쉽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지방은 거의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저탄수화물 고지방 식이가 이렇게 인슐린 분비를 최소화해서 체중 감량을 하는 논리이죠.
그런데 어, 나는 지금 당장 저탄수화물 고지방식을 하기는 너무 어렵다, 내 라이프스타일과 맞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어, 굳이 저탄수화물을 하시기보다는 인슐린 분비를 최소화할 수 있는 탄수화물을 섭취하시면 됩니다. 결국 그러한 탄수화물은 정제탄수화물, 밀가루와 설탕을 피하시는 방법으로 가시면 되고, 가급적이면 가공식품을 피하시면 됩니다. 식품을 가공하는 과정에서 섬유질이 제거될 뿐만 아니라 기타 여러 가지 영양소도 많이 제거되기 때문에 첫 번째로 가장 실천하기 쉬운 방법은 가공되지 않은 식품, 빵을 드시기보다는 야채와 어, 차라리 밥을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단백질은 탄수화물 같이 먹을 때 대비 그냥 단백질만 먹었을 때 또 인슐린 분비가 조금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현재 내 몸의 인슐린 수치에 따라서도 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단백질을 드실 때 탄수화물보다는 단백질을 먼저 드시고 추후에 탄수화물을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방은 인슐린 분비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인슐린 분비 측면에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인슐린 분비를 최소화할 수 있는 생활 습관인데요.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은 코티솔 호르몬을 높이는 강력한 인자인 만큼 또 인슐린 분비까지 촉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정말 건강한 생활 방식, 수면을 일곱 시간 이상 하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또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 적극적으로 운동이나 또는 기도와 명상과 같은 행위로 어, 스트레스를 낮추는 노력이 또 인슐린 분비를 최소화할 수 있는 정말 중요한 방법입니다. 단순히 운동을 칼로리 소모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인슐린 민감도를 높이고 또 인슐린 분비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향으로 생각하시는 것이 더 도움되고, 또 운동을 또 너무 과하게 어, 오버트레이닝 하는 것은 오히려 스트레스 호르몬을 높이고 우리 몸에 좋지 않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적당한 운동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아, 식단을 챙겨 먹는 것도 귀찮고 또 운동을 또 하는 것도 귀찮다. 건강한 생활 방식 말은 좋지만 나는 하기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장 간단한 방법, 바로 단식입니다. 간헐적 단식이죠. 단식을 하면 뭐 식단과 생활습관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단식은 음식물을 섭취하지 않기 때문에 인슐린 분비를 최소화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간헐적 단식이 조금 다이어트 여러 가지 방법을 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에게 어, 추천드리는 방식입니다. 결국 여러분, 과거에는 생존을 위해서 내 몸에 많이 저축해 놓을 수 있는 인슐린이 중요했지만 체중 감량을 원하는 현대인들은 글루카곤이 활성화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간헐적 단식은 잘 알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고, 다만 아직도 지방 섭취에 대한 좀 두려움을 가지신 분들이 있는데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연구 결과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 이 표를 보시면 time after meal 해서 어, 식사 후 어, 시간 경과된 것이고, 또 metabolic rate라고 해가지고 대사율을 나타내는 것인데요. 결국 대사율이 어, 시간이 갈수록 계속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거겠죠. 우리가 지방을 더 많이 태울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지금 이 검정선은 low fat, 결국 low fat이라고 하면은 저지방식이고 고탄수화물 식이이고 어, 여기 점선은 low glycemic index에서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들을 먹었을 때고요. 요 마지막으로 연한 선은 very low carbohydrate, 저탄수화물 식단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고지방 식이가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 어, 바로 즉각적으로 대사율이 올라가는 것은 당연히 어, 포도당이겠죠. 탄수화물이 즉각적인 그 대사율은 올리게 됩니다. 가장 빠르게 태울 수 있는 에너지원이기 때문이죠. 그 후에는 이렇게 점점 점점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저탄수화물 고지방 식이를 했을 경우에는 대사율이 처음에는 완만하게 올라가다가 조금 더 높게 유지되는 경향을 보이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나는 고강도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즉각적인 에너지를 바로 느끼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지방식 고탄수화물 식이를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나는 꾸준하게 생활 속에서 어, 에너지 대사율을 높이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탄수화물 고지방 식이가 더 알맞은 식단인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지표는 식후에 인슐린과 글루카곤 지수를 나타낸 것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과 똑같이 고탄수화물 저지방식, 그리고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저탄수화물 고지방식인데요. 보시면 저지방 고탄수화물 식이가 탄수화물 비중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처음에 인슐린 수치가 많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어, 떨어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탄수화물 고지방 식이는 인슐린 수치가 가장 적게 오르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인슐린 수치가 가장 낮은 것을 보실 수 있죠. 반대로 그러면 연소하는 호르몬인 글루카곤, 우리가 체중 감량을 위해서 어, 좀 높은 레벨을 유지해야 하는 글루카곤은 어떨지 한번 살펴볼게요. 보시면 저탄수화물 고지방 식이를 한 집단에서 글루카곤 레벨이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당연한 결과죠. 인슐린 수치가 높으면 반대로 글루카곤 수치가 낮고 인슐린 수치가 낮으면 글루카곤은 높아집니다. 그리고 단식은 또 가장 극적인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거죠. 일단 어떠한 음식물도 섭취하지 않기 때문에 인슐린 분비를 최소화할 수 있고 또 글루카곤 수치도 가장 높게 올라갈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내용을 다뤄봤는데요. 그동안 저탄수화물과 단식에 대해서 제가 많이 강조드린 만큼 왜 도대체 저탄수화물과 단식이 체중 감량에 이로운 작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어, 반대되는 호르몬인 글루카곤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혹시 주변에 정말 노력은 열심히 하는데 체중 감량을 못하고 계신 분들께 널리 이 내용 공유해 주시고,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 부탁드리고, 구독 누르신 후에 알람 버튼 누르시면 추후에 제가 건강 관련해서 유익한 영상을 올리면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으니 꼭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모두의 건강 그리고 행복을 응원합니다.